경매란 뭐예요? 돈 받는 절차. 압류 환가에서 배당하는 삼 단계 절차가 경매입니다. 경매 장점은 뭐예요? 가격 결정권이 나에게 있어요. 내가 일억을 쓰고 싶으면 일억을 쓰고 이억을 쓰고 싶으면 이억을 써요. 무조건 낙찰받는 비법 알려드릴까요? 웃자고 한 소리예요. 공 하나만 더 쓰세요. 그러면 법원의 집행관이 뭐라 그래요? 일 등 그러면서 불러요. 그러면 카페트를 달려가는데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하지만 가격 결정권이 누구한테 있어? 경매 입찰자가 있어서 좋은 시장이에요. 가격 결정권. 싸게 낙찰받을 수 있다는 거죠. 매수자가 가격을 결정하죠. 일반 부동산 시장은 어떻습니까? 부동산 상승기에서는 매도자가 가격 결정권이 세요. 매도자가 달라는 대로 주고 따라가야 돼. 하락기에서는 매수자가 가격 결정권이 세요. 지금은 누가 셀까요? 그것도 난해한 질문이에요. 서초구는 매도자가 세요. 대구에 가면 누가 세? 매수자가 셉니다. 영종도에 가면 누가 세요? 매수자가 셉니다. 부동산이 상승기냐 하락기냐 정책이냐에 따라서 정책이 평행선을 그리면 매수자와 매도자의 힘겨루기가 동등한 개념이지만 셉니다. 저는 최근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 오십 평 땅을 샀어요. 엔피엘 채권으로 매입한 거를 제가 매입을 했어요. 옆에 땅에 이십이 점 칠 평을 사는데 제가 평당 매입 가격은 이천오백에 샀는데 움직이질 않아요. 육 개월째 뭐라 그래요? 팝니다. 아이고 오늘은 우리 애가 다쳐서 못 나왔어요. 우리 와이프가 잠깐 더 고민하잖아요. 안 팔면 얘기하세요. 그럼 뭐라 그래요? 팔긴 파는데 아직 시기가 아니, 이게 육 개월이야. 그래서 내일 만납니다. 아, 월요일 날 만나요. 월요일 날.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고금리와 건축 자재값의 삼십 퍼센트 상승과 주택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천팔백이면 사겠습니다라고 콜을 보냈어요. 그때 중개사님 또 뭐라 그래요? 일단 한번 나와 보시지요. 저는 지금 현재 오십 평 가지고 여덟 채밖에 못 져요. 두 채를 사면 열 채를 질 수 있어요. 제가 왜 열 채를 집착하냐? 엘에이치공사의 주택 매입이 열 채예요.
그래서 사긴 사야 돼. 금액이 문제야. 이렇게 절박한 상황이라면 가격 결정권은 매도자에게 있죠. 속마음은 삼천이라도 바로 돈 갖고 베팅할 겁니다. 왜? 분양할 필요가 없어. 엘에이치공사나 에스에이치공사의 주택을 매, 분양해버리면 선매입 선취해야. 그런 사업도 있어요. 제가 엔피엘만 하느냐? 경매만 하느냐? 아닙니다. 저는 돈 되면 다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돈 되면 다 하자! 돈 되면 다 하세요. 불법만 아니라면. 돈 버는 것을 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평생 거지로 사세요. 가격의 결정적인 요인의 결정권이 매수자에게 있기 때문에 경매가 좋은 거예요. 근데 경매 단점이 있어요. 장미에도 가시가 있듯이 단점이 있어. 뭐야? 원하는 집, 원하는 동, 원하는 지역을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어요. 왜? 물건에 한계성이 있는 게 경매의 단점이에요. 여성분들이 더 겁내하시는 게 뭐예요? 명도는 어떻게 해요? 이거잖아요. 명도. 합의, 이사비는 얼마를 줘요? 이게 걱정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떤 주, 주, 경매를 사시면 되냐면 임차인이 배당금을 백 퍼센트 가는 경매, 백 퍼센트 가, 경매면 임차인이 쫓아옵니다. 배당 날짜에 돈 받으려고 그러는데 명도 확인서를 언제 줘요? 왜? 배당금을 받으려면 명도 확인서가 필요하니까. 그런 집만 경매하세요. 명도 걱정이신 분은. 그런 물건도 많아요. 임차인이 경매를 넣거나 선순위 임차인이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추고 배당 요구 종기 안에 배당 신청한 물건들은 임차인이 빨리 이사 가고 싶어. 빨리 돈 받고 싶어. 그런 물건만 하시면 돼요. 명도 걱정이시라면. 물론 마진이 작죠. 그래서 고수 고수 전문가일수록 법정지상권이나 유치권이나 선순위 가등기나 선순위 임차인이나 하자 있는 흠결이 있는 물건을 하는 거예요. 제가 법정지상권 소송 안 해봤겠어요? 유치권 소송 안 해봤겠어요? 선순위 가등기 소송 안 해봤겠어요? 어느 순간 나는 뭐지? 그래서 엔피엘을 터닝을 한 거예요. 엔피엘은 채권 사기가 좀 힘들어. 사놓으면 그다음부터는 안정적이야. 그래서 엔피엘 투자가 저는 제가 맞아서 하는 거예요. 제 맞는 양복이기 때문에 엔피엘 투자가 주력 상품이 된 것뿐이에요. 경매, 명도 걱정하지 마세요. 뭐만 주면 돼? 합의금만 많이 주면 돼.
그리고 경매 낙찰받고 자기가 낙찰받았다고 절대로 하지 마세요. 나 심부름 왔는데요. <laughs> 사장님한테 잘 얘기할게요. 저희 회사에서는요, 칠십 정도, 오십에서 칠십 주는데요. 사장님은 특별히 백만 원까지 생각해 볼게요. 물론 이백오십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겠지만. 자기가 낙찰받았다 그러면 가격 결정권이 자기한테 있어서 자기한테 많이 요구를 하더라고요. 제가 많이 경매를 해보면. 또 저는 제가 받은 것도 제 명의로 받았다고 안 합니다. 뭐라 그래요? 심부름 왔습니다. <laughs> 회사에 가서 상의하는데 최대한 선생님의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게 하나의 명도의 전략 중에 하나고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명도. 경매의 특징은 뭐예요? 주택가격의 선행지수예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부동산 경기가 어느 지역에 어떻게 바뀔지를 궁금하시다면 그 지역의 경매 물건 낙찰가율을 보세요. 입찰자 수를 보세요. 입찰자 수가 다섯 명 이하면 하락 지역입니다. 입찰자 수가 열 명 이상이면 상승 지역이에요. 저는 그거 가지고 판단해요. 미래 가치를 어떻게 하냐? 일 년치 낙찰 사례를 분석하면 그 지역은 가보지 않아도 가격이 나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경매 데이터를 저는 활용을 합니다. 경기 어느 지역이 좋고 나쁘냐는 응찰자 수와 낙찰 가격을 가지고 측정을 하면 거의 맞습니다. 왜? 경매가 선행지수를 하니까. 예전에 경매 그러면 뭐라 그랬어? 조폭이 하는 거야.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놈은 머리에 총 맞아 죽어야 돼. 경제적 활동일 뿐. 만약에 경매가 없다면 은행 대출이 없습니다. 은행 대출이 없으면 경제는 마비됩니다. 돈은, 금융은 피와 같습니다. 여러분 몸에 피가 없다면 죽습니다. 제가 농사를 또 전원주택이 그리워서 일 년 접었습니다. 농사 짓는데 가장 중요한 게 깨달았어요. 물입니다. 물. 제가 산속에 집 조그마한 거를 해가지고 하던데 가뭄이 들으니까 다 죽더라고요. 야, 농사에서는 물이 중요하구나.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한 게 피의 흐름이죠. 경제에서는 돈의 흐름입니다. 그런 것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공부하십시오. 끊임없이 관심 가지세요. 경매의 낙찰가 지수, 입찰자 수도 우리가 주택의 풍향계 역할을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불경기가 온다고 누구나 다 과반수가 얘기를 합니다. 경매 물건 증가하죠.
그럼 또 뭐가 증가해요? 엔피엘 물건이 증가합니다. 엔피엘과 경매는 똔똔이 관계, 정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